안녕하세요. 요 아이는 좀 보여드리려고 저 혼자 슈가베이비 화분에다 심었던 애, 이 말이 됩니까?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큰데 심어져 있었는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는 아이를 뽑아서 여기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원래 올 때는 얼굴이 되게 얼큰이로 왔어요. 이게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크게 오죠. 근데 요 아이도 지금 요로 정도만 남고 요 아이들은 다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요 아이도 상토에 있는 건데 얘가 원체 자구를 잘 달아주니까 커팅인가 보니까 커팅은 아닌 것 같아요. 커팅 아니고 자구들인데 좀 예뻐져야 제가 봄에 얘는 분갈이 해줄 겁니다. 얘는 화분이 너무 커서 다육이는 사실 물을 안 주는 것보다 물을 주는 게 더 무섭거든요. 그래서 화분이 큰 거는 과습을 불러올 수 있어서 화분은 굳이 큰 거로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좀 요렇게 좀 야무져서 작아져 가지고 제가 작은 데다 분갈이 하고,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 한다 그러고 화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두 개를 분갈이를 때를 놓쳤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아이 좀 분갈이 해주고 가려고요. 이 아이도 하고, 그리고 요거 좀 보여드릴까요? 제클리. 제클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제클리도 옛날에는 무지하게 비쌌는데 요즘은 진짜 가격들이 너무 작아져서, 근데 얼굴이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아요. 제클리가 약간 뾰족하게 삼각형처럼 하고 약간 이렇게 도는 입장도 있고, 그래서 제클리 제가 되게 예쁘게 봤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여기 있어서 제가 좀 위로 얘도 심어줄 겁니다. 여기 제가 밖에서 12월 달에도 물 먹고 들어온 아이라 화분 흙이 물기가 약간 있네요. 그래서 요 아이랑 좀 분갈이를 얼른 해보려고. 근데 요 아이는 여기다 심어도 되는데 이 아이는 화분이 작은 것 같아서 조금 큰 거로 골라볼게요. 자, 얼른 심어야지요. 빨리 심어야죠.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군요. 좀 큰 데다가 해야지. 요거 진짜 다이소에서 파는 미끄럼 방지기인데, 방지 천인데 제가 너무너무 잘 써요. 요 아이는 좀 작은 데다 심고, 저 아이는 조금 큰 데다 심을게요. 바닥이 지저분합니다. 크림티 가운데 젤리 됩니다. 되게 예뻐요. 젤리 되면서 예쁘게 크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크림티 처음에 조그만 아이 10,000원짜리를 제가 구입해서 키웠었는데 너무 예쁘게 되는 거예요. 가운데가 아주 찐 보라색으로. <laughs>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서 좀 키워보고 있는데 그렇게 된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laughs> 그 10,000원짜리는 그때 어디서 온 아이를 키웠는지 처음에 굉장히 예쁜 얼굴로 왔다가 얼마 못 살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뒤로 좀 나오는 아이들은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아이 크림티는 보면은 가격이 원체 싸져서 이렇게 붕 끼고 가운데 예뻐지는 아이들이, 아이고, 약간 식물도 편애하는 게 약간 있어서 같은 가격 주고 사왔는데 얼굴이 좀 차이가 나죠. 같은 가격입니다. 아, 여기 보실래요? 요 가운데? 여기가 좀 젤리로 변해요. 근데 아직, 근데 카메라에 좀 안 이쁘게 다 빙기는데 분이 싹 올라와서 너무 예뻐요. 지금 분이 그냥 싹 올라와서 너무 예쁘네요. 일단 뿌리가 실뿌리도 하나도 안 나오고 제가 뽑아놓은 지 좀 된 것 같은데 안 나와서 급한 대로 좀 심어주려고요. 그래야만이 좀 아이들이 자리를 잡나 싶어서 지금 얼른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풍기가 완전히 고쳐지고 낮 온도가 한 20도 가까이 나오면 하우스 안에 온도가, 그러면 그때 제가 저기 좀 해주려고요. 얘네들 분갈이도 좀 해주고 물도 좀 주고, 지금은 너무 말라져 있는 아이들만 조리개로 조금씩 주고 있습니다. 갈증에서만. 너무 물 안 줘도 안 돼요. 아무리 저기 한다고 해도 따뜻할 때 봐서 조금씩 물도 먹여가면서 키워야 됩니다. 저는 그 얼굴이 막 쪼글쪼글 된 아이들만 제가 좀 물을 줬어요. 물을 주고 다른 아이들도 상황 봐서 조금씩 주고 키워야지. 근데 지금은 온풍기 한 대가 아직 완전히 가동이 안 되니까 불안해가지고 못 주겠습니다. 아, 크림티. 오늘은 분갈이 좀 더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물기 좀 없는 화분의 아이들 너무 뿌리를 뽑아 놓은 상태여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좀 해줬어요. 크림티랑 슈가베이비, 그리고 저 혼자 이거 뭐지? 제클리까지 분갈이 하고 갈 겁니다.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 <laughs> 제클리는 제가 뽑겠습니다. 뽑아서 혼자 조용히 분갈이 해놓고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꽃몽우리가 올라와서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보니까 화분이 너무 흙이 말라 있어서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데리고 왔거든요. 그랬는데 꽃대가 올라왔어요. 꽃대가. 그래서 요거를 어마마 어머머 그냥 떨어지네. 요 아이 떼려고 뛰었는데 그냥 떨어져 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얘도 어쩔 수 없이 분갈이 해주고 가야 되겠네. 분갈이 해주고 가겠습니다. 얘까지. 그러려면 바빠요. 말 못합니다. <laughs> 저는 요 아이들 마저 두 아이 분갈이 해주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털이 북실북실한 애들도 예쁘더라고요. 자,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아이 분갈이는 저 혼자 할게요. 두 아이는. 안녕히 계세요.